안녕하십니까 동네바보영입니다 자 오늘은 여주쪽으로 해가지고 어, 한바퀴 돌다 오려고 합니다 Well folks it's the story about me and my mocha She was a r e a hot 자 도착했습니다. 자 여기는 어, 여주에 있는 타런트 이연수 분이 하시는 분식점에 어, 찾아왔습니다. 자 여기서 점심 식사 하고 그 다음에 어, 여주 비상 활주로 거기서 좀 휴식 좀 취하겠습니다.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 예. 안녕하세요. 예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다음 이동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. 안녕히 세요 예, 예, 고맙습니다. 할줄 옵니다. 아, 너무 오랜만에 왔어요. 좋네요. <laughs> 만 아쉬운 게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. <laughs> 아, 여기서 잠시 휴식 후에 백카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Okay, good. I, I don't call nobody حبيبي <applause> 자, 레카페에 도착했습니다. 자, 여기는 어, 유튜버 국박이님께서 어, 직접 운영하는 어, 카페입니다. 어? 아, 키우스크에 응. 아. 매장에... 대박입니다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가지고 예. 잘 돼야 되는데. 아시는 수리탕 땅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여기 여기 2층으로 올라가죠? 취한 후, 이제 안전하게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. 음, 맛있습니다. 어? 술탄 빵도 한번 먹어볼까? 안전핀 제거. <목소리나> 맛있네. 카라멜 마아도가 잘못 가잖아요. 진짜 맛이 달지만 들떠다 향이 좀 많이 나고 카라멜이 많이 나고